안녕하세요. 탁송하는 대리기사 탁대리입니다. 탁대리 프로젝트 13일차. 오늘은 토요일이었고요. 첫째 아들 생일을 미리 해줘야 돼서 외식도 하고 선물도 사주고 하루를 쉬었습니다. 일해야 하는 건 알고 있지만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죠. 오늘이 딱 그런 날인 것 같아요. 뭐 한 달 동안 일하다 보면 이런 날은 흔하니까 그러려니 합니다. 일하지 않으면 어떤지 아시죠? 빵원입니다. 수입은 빵원, 지출은 많이. 오늘은 이렇게 하루가 지나가네요. 그래서 오늘은 미리 2주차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먼저 수면 시간입니다. 평균 8시간 40분 정도 잔 걸로 나오고요. 지난주에 비해서는 수면 시간이 2시간가량 늘어났습니다. 덕분에 수입은 줄어들었죠. 수면 시간과 수입은 많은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동거리입니다. 이번 주 평균 이동거리는 311km로 지난주에 비해 35km가량 늘어났는데요. 이동거리가 길다고 수입이 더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탁송입니다. 이번 주 탁송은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 편집이라는 핑계도 있었지만 집안일도 있고 뭐 이것 또한 변수니까요. 그래도 일을 안 해도 너무 많이 안 한 것 같네요. 총 근무 시간은 13시간이고요. 수입은 50,500원입니다. 최악이네요. 다음 주에는 진짜 탁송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대리입니다. 총 근무 시간 38시간, 수입은 82만 9,900원이고요. 지난주에 비해서 효율적으로 일한 것 같아요. 시간당 평균 2만원을 넘는 효율을 보였고요. 정말 힘든 날도 있었지만 그래도 운이 좋았던 한 주였습니다. 하지만 일한 시간이 줄어들어서 그런가 수입 또한 줄었습니다. 아쉽죠. 순수입을 보겠습니다. 일주일치 프로그램 사용료, 보험료, 관리비를 제외한 대리와 탁송의 순수입은 83만 4,285원입니다.
총 근무 시간은 51시간이었고요.
대략 시급 17,198원이었습니다. 지난주보단 700원 정도가 오른 것 같아요. 하지만 근무 시간이 줄어든 만큼 수입은 25만원가량 줄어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51시간 근무에
83만원가량의 수입을 올린 것 같습니다. 아, 이것만 보고 오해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저는 전동휠을 타고 경력이 5년입니다. 자꾸 강조하는 이유는 뚜벅이 기사님과 초보 기사님들보다는 수입이 더 잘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전동휠을 타면 대략 한 20% 정도, 경력이 한 5년 정도 되면 10% 정도 가량이 더 수입이 더 잘 나오는 것 같고요. 그래서 초보 기사님들보단 제가 한 30% 정도 더 잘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래서 초보 기사님들 일반적인 수입은 58만원 정도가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여기서 초보 기사란 3개월 이상 되시는 분 기준이고요. 3개월 미만의 기사님들은 이것보다 더 안 나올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십시오. 아무튼
이번 주 51시간 근무에
83만원가량의 수입을 올린 것 같습니다. 이것이 적당한가의 판단은 여러분이 해주시는 거고요. 이상 탁대리 13일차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뿅!